이번 시간에 애정입니다. 사랑할 애자, 뜻정자죠. 사랑의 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톱조죠. 덮을 멱입니다. 마음심 뒤져올칩니다. 자, 마음을 덮었다는 거죠. 손으로. 하지만 뭔가 뒤져온다는 거죠. 마음이 뒤져오른다는 거죠. 누군가 사랑하게 되면 사랑하는 마음을 숨겨도 표가 난다는 거죠. 그 얘기입니다. 마음을 손으로 덮었지만 내심 마음속으로 떠오르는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의 자입니다. 그 다음 뜻정자입니다. 뜻정, 마음심 푸를 청이죠. 마음이 푸르다는 것은 우리가 하늘 보면 어떻게 되습니까? 다 푸른색이죠. 그래서 참으로 진실로, 참으로 정, 진실로 정, 뜻정, 마음이 푸르다는 것은 진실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푸른 꿈 하죠. 하늘을 보고 푸른 꿈. 뜻정, 참으로 정, 진실로 정, 애정이 되겠습니다.